그래서, 이론상 1티어. 이론상. 자, 폭발, 진짜, 이동속도 증가하는 거? 진, 일단 좋아. 무대 좋아. 피바라기 좋아. 그래서, 진이 공격력 낮은가 하면 천될수 있어요, 진짜로. 화염용 안 먹어도. 그 다음에, 이, 기미남까지 든 진? 투미남에다가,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이 진짜 3코어만 나오면 세상에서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비싸서 문제다. 다 합치면 얼마야? 9,400원이네. <laughs> 하여튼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템만 나오면 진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반간지도 괜찮을 수도 있는데 저는 포깔 가 볼게요. 기발이랑 포깔이랑 좀잘 어울릴 것 같아요. 기발이 포깔같이 빵 터지니까 제가 한번 이 판에 9,400원 긁어 모아볼게요. 와 미니언 진짜 2회부터 너무 빨리 오네. 미니언이 두 번째 웨이브부터 빨리 도착해가지고, 확실히. 금방 온다. 아, 이 새끼들끼리 테이즈 런너 한다니까, 인정? 미니언들이 이제 테이즈 런너에요. 개빠름, 이거 보지. 하아 <laughs> 앞에 있는 새끼 왜 이렇게 급한 우 너 여기 렇게 급하냐 친구야 왜이 빨리 달려와 진은 일단 코구모는 벤해야돼 초반에 코구모가 더 좋을 것 같아 진이랑 반반 가면 형들 만약에 진하면 코구모 벤하세요 코구모가 좀 좋을 것 같아서 근데 라인이 이렇게 빨리 도적하면 일단 라크를 좀 빨리 해야지 좋은 것 같아 상대방 견제할 시간이 없어 이 미니언 먹느라 인정? 아니 미니언이 계속 빨리 오니까 미니언을 계속 쳐야 되는 이 심리적 압박감이 생기네? 근데 집탐은 제가 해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섯, 일곱 판 해봤는데, 막 그렇게 집타이밍이 꼬이거나 그러진 않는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옷갈이다. 아, 어, 기대돼. 어, 벌써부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태미. 이정도부몇 가지 올라가나 본다. 360이거든. 야, 534가 말이 되냐 이게? 김이함까지 터지니까 말도 안 돼. 이거 좀이따가면 신속 신사면 난리 난다. 아직 신속신도 안 나왔는데 이 정도야? 이게 말이 된 방금 봐봐요. 이거 이거 솔직히 말하는데 방금 잔나치는 거 인정? 이게 말이 어떻게 돼? 일로 와. 개빨라그냥 와, 이것도 말도 안 돼. 방금도 말도 안 돼. 방금 어떻게 이게 말이 돼? 도망가는 것도 말도 안 되고. 진짜 코구모만 배나면 된다. 코구모가 같이 크면 코구모가 무조건 이득이라 진짜 코구모만 아니면 돼. 코구모는 사거리 득이라가지고. 만약에 진이 치명타까지 터지면 이속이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 지민이 또 치명타 터지면 이속 올라가거든요. 도마요시 같은 애들이 하면 <끼리> 하면 되겠다. 거리 조절 잘해가지고. 어, 상상도 하기 싫네, 갑자기. 개 빨라져! <목소리> 오 아니 이거 진짜 <laughs> 봐봐 형들 내가 이말했잖네이 이런 상개사이라니까 진아 그래 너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드디어. <목소리> 아 텔레포트 바뀐 거 너무 좋고 든든해. 텔레포트 10분으로 바뀐 거 좋아요. 말파이트 공박으로 쏴졌어요. 네 텔포가 이제 10분으로 바뀌었습니다. <목소리> 여기 탈수 있는 게. 오 타워를 안 맞아요 이 속이 빨라서. <laughs> 개 재밌네. 잔나 어디 갔어아나 잔나 맞출 라온 건데. <laughs> 아, 아쉽다. 아 아쉽다. 끝까지 잘빨는데 그죠? 나 무대 나왔다. 조심해라. 근데 연사포까지 나온 거큰거 온다. 공연료 보여줘요. 300입니다. 300이. 징총 3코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징총이 버프 먹어서. 근데 그래도 이 템트린 연사포 있어야 돼요. 한대툭 치고 빼라면 아유야가안 보여서 나는 디모빙 칠줄 알았는데, 디모빙 안칠줄 알고 진이지? 야이지진이원 벌었다 큰일 났다 야지소연사포이뭐 진이지? 진이이지 진이지? 이지진이변했이지진이4 0이지 진이지? 진이지? 진대지올몇가지 올라가나 치명타 터지면몇가진지 올라가 이지 진이지? 진이지? 진지 진이지? 진이하진 진이지? 진진짜지이지진데 어택기범이 졌어. 소리 지는 치명타 하고 이렇게 가는 게맞은지 치명타가 빨리 올라가야 돼. 치명타가 올라도 공격력이 오르는 샴푸기 때문에 피바라기 먼저 가볼게요. 피바라기 갔을 때가 좀 궁금하네. 공연력 몇 가지 오리면340% 나 바람에 뛰어지 음. 아, 어이 좋은데? 오, 저거 위험해. 저거 진짜 붕 한번 띄어지면 큰일 난다. 아 없어졌네. 가보자. 가본 않은데. 옆에 제이스 막고 좀해줄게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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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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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템다 뽑을 거야 그냥 아아아 아, 아, 여기 딱 진짜 도미닉에다가 피바라기 샀으면 끝났는데 아내 인생 한탈 이겼으면 안 됐다 그래도 재밌었다 진 좋죠 진 진짜로 몇 개만 배나 봐야지 코구모나코구모만 배나면 될거 같아 솔직히 코구모 아니면 탱커 배나면 되긴 하는데 여기까지만 Chancado.